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11월 12일 아침긍정확언 134일차입니다. 매일 조금씩 책을 읽어 나가는 중인데요. 고명환 작가님의 고전이 답했다를 빨리 읽기보다 매 순간 문장에서 사색을 하면서 읽고 있습니다. 어제는 아주 밤늦게 한 챕터를 읽었는데요. 이것보다는 저것 같은 재밌는 제목의 챕터였는데, 우리가 늘상 하는 것들, 게으름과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저것이고, 그러나 그것을 이겨내고 행동하는 것들이 이것이라고 표현하셨더라고요. 조금만 더 자자라는 게으른 생각은 저것이고, 졸립지만 눈을 부릅뜨고 책을 읽는 것은 이것입니다. 와 같이요. 저는 늘 저것의 삶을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이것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것보다는 이것을 사는 삶을 잘 사는 제가 되어야겠고요. 또 오늘 명언사색을 했는데, 무엇인가 하고 싶은 사람은 방법을 찾아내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사람은 구실을 찾아낸다고 써있더라고요. 지금 얘기하고 있던 이것저것과 맥락이 같은 것 같아서 저는 늘 구실을 찾아내서 하기 싫어하는 행동만 안 하고 좀 늘 쾌락에 젖어 살지 않았나 생각해왔습니다. 이제부터는 해결하고 싶은 방법을 찾아내서 문제 해결하는 그런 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나는 나의 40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1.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2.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3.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4. 매일 긍정확언, 루틴, 독서로 하루하루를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사람이다. 5. HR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로서 타인에게 늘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나는 오늘 하루 아침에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1mm 성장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2024년에 긍정인으로 완벽히 거듭났다. 난 2025년 상반기에 논문심사를 통과했다. 난 2026년 7월 2일 교담자다. 난 2028년 3월 1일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다. 난 2034년 7월 1일 7월 24일 내 생일에 통장에 30억 이상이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기는 법칙을 잘 알고 실행했습니다. 나는 아침 긍정확언, 루틴, 독서를 쌓았고 글쓰기를 통해서 이미 미래에 성공한 사람이 되었다! 난 오늘 하루 매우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나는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나는 남도 사랑할 줄 알고 존중하고 배려하며 남의 장점만 보았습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혜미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다은다은이를 정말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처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을 사랑했습니다. 모두 이렇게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았습니다. 오늘 이후로는 저것이 아닌 이것의 삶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구실을 찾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마무리를 잘 하면서 내일은 어떻게 이것을 자주 하는 삶을 살까 고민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